니네는 진짜 무리한 고소를 왜 하는 거냐? 무리한 고소지 이게. 어? 옛날에 내가 뭐 그때 당시에 얘기했지만은 니네가 음성 변조 안 했어? 니네가 음성 변조해서 틀었잖아. 어? 그 왜 그런 거 갖다가 고소를 하고 있어, 인마. 응? 야, 고소도 임마 고소다운 거 갖다가 고소를 해야지. 그거를 하여튼간 뭐 이제 전주 것도 넘어왔으니까 아 이제 명절 지나고 진짜 본격적으로 내가 좀 요 내일도 마찬가지고 내일도 뭐 좀 할 게 있고 좀 할 게 있고 좀 해서 뭐 일단 조사는 받아야 되겠지. 일단 조사 한 놈 것만 받고 넘어온 게 목포게 먼저 넘어왔잖아, 그지? 거기에 대해서 이제 내용 보면 이제 뒤에 것도 똑같을 거 아니야. 똑같을 거. 아, 나 진짜 니네 왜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그렇게 하고 고소하려면 막 나만 하지 마. 왜 자꾸 내 와이프까지 껴서 고소하는 거야, 니네들? 어? 하여튼간 이놈들은 진짜 어떻게든 내 와이프까지 껴서 고소하려고 해서 짐 빼기 하려고. 이것도 나만 가면 될 것 같아서 뭐 나만 가면 되겠지. 연락 뭐 오면 내가 가서 그냥 내가 딱 조치할 테니까. 어? 나만 고소했마 나만. 아이고 진짜 니네들이 막 내 와이프를 괴롭히고서 얼마나 더 괴롭히려고. 니네 벌받았마 니네들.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응? 어, 제방 시청자. 아, 이거는 빌드업을 누가 했냐면, 요 아저씨가 있잖아요, 요 아저씨. 예, 요 무신 아저씨가 빌드업을 한 거야. 무신 아저씨가, 어, 빌드업을 했죠. 빌드업을 해서, 규창이한테 뭐 일기장을 싹 하면서, 지가 일기장을 잠깐 한 번씩 읽으면서 넘어온 거지. 아, 이 아저씨의 어떤 거짓말에 살짝 넘어와 가지고 아, 그게 사실이면 뭔가가 있겠다 해서 이것도 귀가 얇잖아, 이놈이. 귀가 얇아가지고 귀가 얇아서 같이 거의 내용이 거의 비슷할 거예요. 얘랑 얘랑. 진짜 니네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해. 아 진짜 씨.